통찰은 관찰에서 나오고 관찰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관심이 통찰로 이어지는 곳. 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고려.
예, 여러분은 오늘 얼마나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라는 걸 배우고 있는데요.
네. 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거, 그리고 수혈 받을 때 조심하는 거 오늘 새로 배웠죠?
음. 네, 고려대학교 박종훈 교수님한테 지금 배우고 있죠.
네. 그리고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을 꼭 수강하시는 거.
저 수강 안 하면 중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겁니다.
네.
<laughs> 네, 네. 자, 하여튼 달라질 중국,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예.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박종훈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있는데 안승찬 기자가 결정적일 때 끊었다 지금.
네. 네, 흐름 잠깐 끊어줬네요. 야, 나 진짜 너무 잘 끊었어.
어?
예고편 하듯이 궁금하시죠?
야, 넷플릭스에 취직해라 <laughs> 라고.
하면서. 예. <laughs> 네, 흐름 끊겼다고 혼 좀 났습니다.
예, 이어가 주십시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네.
분명히 수혈을 하면은 수혈을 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문제가 있더라.
음.
그래서 실제로 이제 데이터를 돌려보니까
아.
예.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건데 빈혈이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받으면은 합병증이 높다는 건 알았어요.
음.
예전부터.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빈혈을 교정하고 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예.
항상 이거는 마취과에서 원해요. 빈혈 환자는 빈혈 교정하고 들어오세요.
아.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럼 반드시 그래야 되는데, 그래 그러면 내가 교정하지 하고 수혈을 하고 들어갔던 거예요.
예. 음.
네.
그랬더니 수혈을 하고 수혈을 통해서 빈혈을 교정했던 환자가 그냥 빈혈이 있던 환자들에 비해서 감염률이나 사망률이 훨씬 높아진 거예요.
아, 수술 과정에서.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시겠어요?
잠깐만. 그러니까
수술 과정에서 수혈 받은 게 아니라 수술하기 전에 수혈 받은 것도.
전에 수혈 받은 건데 그건 수술하고 상관없는 건데 그런 수혈을 미리 받고 수술한 경우가 문제가 더 되더라.
네. 그러니까 우리 분명히 알았던 거는 빈혈은 분명히 그 수술 후의 결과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건 알고 있었다는 거죠.
네. 예.
그래서 그 빈혈을 수혈로 교정을 했더니 이게 다 극복이 된 줄 알았더니 합병증이 더 늘어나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아.
그래서 이제 왜 그런가를 봤어요.
예?
봤더니 여기 이제 한번
와, 왜 그럴까?
여기 이제 요거 한번 그 자료화면 한번 보시면은
네. 예. 이게 뭔가요?
이게 이제 이게 안 나오나?
네. 뭐 잘 움직이네요.
움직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게 지금 저 자료화면이 좀 이게 좀 문제가 생겼는데요. 요 오른쪽에 이게 사실은 요 왼쪽이 수혈을 하기 전에 그 빈혈 상태 그 모습인데 이게 지금 나오질 않아요.
네. 예. 예.
제 생각이 안 되는데 엄청 빨리 돌아요.
네. 원래.
예, 적혈구가 막 총알같이 날아가요.
예.
적혈구가.
저건 왼쪽에 있는 빈혈
음.
원래 이제 빈혈.
상태고.
근데 지금 구동이 안 돼서 그런데.
예. 예.
빈혈이라 열일하는군요. 적혈구가 한두
그렇죠.
네.
명이.
예.
네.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 빈혈 상태를 수혈로 교정을 했더니
음.
음.
이거 여기 보시면 어때요? 막 가다 서다
그러네요.
안 하죠.
이러죠?
안 하죠.
이러잖아요.
네.
이게 이제 왜 이런 걸 보니까 그 혈액 백 안에 있는 그 적혈구가 서로 막 응어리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뭘 해준다고요?
혈액백 안에?
그러니까 그 헌혈 받은 그 안에 있는 그 적혈구가 원래 토통토통하게 있는 게 아니라 안에서 며칠 지나면 서로 응어리지고 이제 그런 것들도 있더라는 거죠.
예예예. 예. 음. 네네.
예.
아, 그런 피가 들어가서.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피는
예.
어.
그 헌혈을 받았을 때 그 아주 프레시했던 그 피 그게 아니라
예.
어.
안에 들어오면 서로 응어리가 지더라는 거.
그럴 수 있겠죠. 어어어.
예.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혈액을 너무 우습게 하는 거지.
예.
그 안에 있는 적혈구, 단백질들은 면역에 굉장히 예민한 것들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남의 피가 내
예.
아, 들어오면
몸에 들어왔을 때는 내 몸에 있는 면역세포나 면역 시스템이 이 피와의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어. 예.
지금
음.
아, 수술 중인데.
수술에 지금 쓰여야 되는 이 면역체. 그러니까 내가 수혈을 받으면은 그 수혈 받은 사람의 몸이 면역 체계가
네.
음.
완전히 다운돼 버리는 거죠.
어.
와.
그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감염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수혈을 받으면.
아니 그게 혈액형 갖고 뭐 RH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뭐 그런 거 다 해도 어.
다 해도 저 혈액이 내 혈액이 아니라는 거를 우리 몸이 인지하는 거죠.
아.
왜냐, 거기에는 내가 나와 다른 혈액형이 들어오고 피가
그럼 뭐
네.
들어오고
예.
음.
그 몸에 있는 수많은 단백질들이 들어오는데 그 단백질 가운데 우리 몸 안에 있는 한 200여 가지가 넘는 단백질 가운데 아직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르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낯설지. 음.
아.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래서 지금 뭐 또 자료화면 보시게 되면은 이게 수혈이라는 게 단순하게 빨간 그
예.
음.
수액을 주는 게 아니라 이게 장기 이식이었던 거예요.
예.
사실상
사실상의 피 액체로만 돼 있는 분.
굉장히 복잡한 장기였던 거예요. 근데 우리 장기 이식을 하게 되면은
아. 네.
각종 면역 반응 뭐.
뭐 각종 면역 반응을 줄이기 위해서 뭐 면역 억제제도 쓰고 별짓 다 하잖아요.
네.
예.
똑같은 것이었는데 그런 걸 그냥 한 거지.
아.
두 번째는 그 헤모글로빈이라는 게 중요한 건데 적혈구 안에 있는 거.
어. 예.
이게 DNA보다 1000배나 복잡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한 그 세포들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몸 안에 들어가니 혈액순환은 더 나빠지고 그 다음에
음. 음. 음.
음.
면역 체계는 다운되고. 근데
예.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거는 절대적으로 피가 부족해가지고 생기는 산소 공급이 안 되는 그 상황에서 수혈해야 되는 거는 맞는데,
어. 네.
네.
안 그러면 죽으니까.
그건 맞지. 그건 맞는데 우리가 생각보다 너무나 많이 했다라는
네.
굳이
거예요.
아.
불필요한 경우까지.
네. 그리고 우리가 혈액형의 종류를 4가지로 알았는데 지금까지 나온 바로 한 270가지 정도의 혈액형이 있다는 거예요.
혈액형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4가지는 큰 톱니바퀴고
예.
음.
아주 작은 톱니바퀴들이 또 있는데 그게 다 보니까 한 270가지 정도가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예민하고 복잡한 것인데 이거를 우리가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해서
아. 어.
음.
4가지 중에 하나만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래가지고 돌렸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수혈이라는 거를 장기 이식이라는 것에 대한 생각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혈은 필요할 때는 있다.
어.
어떨 때?
음.
지금 당장 과다 출혈이 일어날 때는
출혈이 많을 때. 음.
네.
하긴 해야 돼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이 수혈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 거였다라는 거.
어. 아.
그리고
와.
얼마든지 인간이 버텨낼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기 시작했고, 근데 이제 이게 의사들이 문제인 게 지금 자료화면 보시게 되면은 똑같은 수술을 했는데
아. 예. 예.
15군데 센터를 본 거예요. 이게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한 건데 이건 외국 데이터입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10번 센터에서는 85%가 수혈을 하고
어.
음.
15번 센터는 15%만 수혈하고, 다시 말해서 의사들마다 이 수혈에 대한 어떤 기준이 각각 제각각인 거죠,
음.
아, 그냥 많이
이게.
야, 수혈해.
써 하는 의사가 있고, 그냥 하는 게 있고.
저희도 이제 수술하다 보면 어떤 선생님은 피 좀 나면은 야, 피 달어 뭐 이런 사람이 있고,
네. 예.
음.
음.
또 어떤 분들은 뭐 아, 그거 저 수혈하지 마세요 이런 분도 있고, 좀 굉장히 좀 다양하거든요.
아.
아.
근데 이제 지금에 와서 보니까 우리가 너무 과하게 이제 수혈을 했다.
음.
그리고 그 세계적인 통계를 보게 되면 요즘 자료화면 또 보시게 되면은 아마 지금 시행되고 있는 대부분의 수혈들이 한 12% 정도만 적절하게 수혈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
예. 음.
나머지는 과도한 수혈이다.
나머지 부분들은 잘 모르겠거나 아니면은 분명히 과도하게 했을 것이다라는 거죠.
음.
네.
음.
과도가 더 많네. 60%가 과도한 거네요.
그렇죠. 대부분 이제 과도하게, 지금도 그렇고.
어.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거는 뭐냐.
네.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은 사실은 지금 이제 별로 통용되지 않는데, 옛날에 그 CSI라는 걸 제가 한번 보니까
네.
예.
그 반장한테 그 사람이 얘기하는데 이상하다는 거야. 이 환자에게서, 이 죽은 사람에게서 그 여잔데 남성 염색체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그 반장이 뭐라 하냐면은 그 아마 그 수혈했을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음.
저 깜짝 놀랐어요.
음.
그게 무슨 말이냐.
수혈을 받으면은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옛날에 전혈이라는 걸 했어요. 피를 전체 그냥 통째로 주는 거.
네, 예.
예.
지금은 그렇게 안 줘요.
예.
대부분. 근데 그렇게 줬을 때 옛날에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용사들의 피를 30년 뒤에 뽑아보니까 30%의 병사에서 남의 DNA를 갖고 있어요.
어. 내 몸에
내 몸의 DNA에 남의 DNA를 복사 떠가지고 갖고 있어요.
그 무슨
우리 수혈을 받은 그 사실만으로 인해서.
수혈을 받으면?
그래서 이제 이게 수혈, 그러니까 뭔가 지금 수혈을 받으면은 뭔가 저쪽 사람의 DNA가 막 들어오고 막 이런다는 거죠.
그럼 제가 안승찬과 같은 전투에서 싸우다가 안승찬의 피가 저한테 온 적이 있고 저는 둘 다 살아나서 이제 전쟁을 마치고 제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의 유전자에 안승찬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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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뭔지는
유전자가 들어갑니까?
<laughs> 야, 이거 무슨 야, 드라마인데 드라마?
몰라요. 뭔지는 모르는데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으나
네.
네.
지금은 이제 그 수혈에서 그런 문제가 없는데 과거의 경우를 보니까 그 수혈을 받았을 때 30%의 인간은
음.
네.
내가 받았던 그 사람의 DNA를 카피 떠가지고 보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보관하고 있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보관하고 있다가 아이를 낳으면 그 유전자가 안 해봐서.
그건 모르지 어떻게 되는지. 예, 이것에 대해서는 우려할 거 없다라고 학자들이 얘기하긴 하는데 이게 이제 아니 그게 이제
아니, 좀 우려가 아니라 좋은 excuse가 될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왜 내?
<laughs> 아, 정말.
그 microchimerism이라고 해서 DNA 변화를 초래하더라.
<laughs> 네.
근데 이제 분명한 거는 뭐냐면은 수혈을 받았던 환자에게서 10년 후에 일종의 혈액암인데 non-Hodgkin's lymphoma라고 하는 병에 걸릴 확률이 높더라는 것은 학설이 맞아요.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
어.
결국 수혈을 우리가 함에 있어서 분명히 수혈을 통해서 사람의 생명을 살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예. 여전히 전혀 잘 모른다.
잘 몰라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른다.
지금도 정확하게 모르는 거네요.
아직도 잘 몰라. 아직도 잘 몰라.
아니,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4명한테 수혈을 받았어요. 그럼 내 몸에 4명이 들어온 셈이네요, 사실상.
모르지. 예. 그렇죠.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인류의 어떤 의학의 역사에서 처음 있는 일이냐? 그렇지 않아요. 인류에서의 의학의 역사는 끊임없는 오류가 이제 반복되고 그 오류를 교정해 나가면서 의학의 역사가 이렇게 좀 나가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자료 화면에 보시면은 1800년대 중반에 이그나츠 제멜바이스라고 하는 산부인과 의사는요,
예. 어. 예. 음. 예.
이런 주장을 해요. 아기를 낳을 때, 아기를 받을 때 손을 씻고 받자.
음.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네.
맞아요. 그것 때문에 많이 죽었다고 들었어요.
그 당시에 균이라는 존재를 몰라가지고,
예. 어. 아.
200년 전에. 어떻게 그걸 모르지?
아.
균이라는 존재를 몰라서 그냥 다 이 환자 받았다가 저기 애기 나오면 또 받고 피 묻은 손으로 그렇게 많이 했어요.
어. 어. 아. 아.
그래가지고 그 너무나 사망률이 높으니까 그 이그나츠 제멜바이스가 어디에 주목했냐면은 집에서 아기를 낳는 것보다 왜 병원에서 아기를 낳으면은 산모가 더 많이 죽는가.
예.
아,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리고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골반에 막 염증이 생겨가지고 사망한 그 산모의 부검을 하던 자기 동료가 그 부검하다 바늘에 찔렸는데 3일 만에 시름시름 앓다가 죽는 걸 보고는
어.
음.
아.
분명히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뭔가가 있다라는 걸 해서 손 씻고 아기 받자 했는데 그 주장을 했다가 산부인과 학교에서 쫓겨나가지고 그 사람이 사후에 그 자신의 그 주장이 이제 이렇게
아.
옳았다는 걸.
옳았다는 게 이제 밝혀지고, 그 다음에 또 1900년에 이제 헨리 코튼이라는 또 미국의 정신과 의사는 정신병이 분명히 감염 때문에 올 것이다.
와. 예.
그 당시에 또 이제
음.
음.
균의 존재를 알아서
음.
예.
네.
그래서 그 뇌 감염의 가장 빠른 통로인 입안이 더럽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정신과 환자들 전부 다 이빨을 뽑아버려요.
예?
이런 일들이 불과 100년 전, 뭐 200년 전에 있었던 일들이죠.
네.
그러니까 이 수혈도 어떻게 보면 인류가 일종의 좀 오류가 좀 있었던 건데, 근데 인류는 또 똑똑하니까 이제
음. 네.
아.
어쨌든 간에 이거를 좀 개선해 나가고, 지금 현재는 제가 해보니까 제가 예전에 한 환자 수술할 때 한 7개 정도 피를
예.
파인트.
줬어요.
예.
예.
어떤 그 질환명에서 이
예.
예.
골육종이라고 하는
예.
예예.
질환명 7개 정도를 줬는데, 지금 이제 밝혀진 그런 방식,
예. 음.
음.
그러니까 출혈을 줄이는 방법, 그다음에 빠르게 적혈구를 만드는 방법, 또 좋은 수액 쓰고 사전에 미리 준비 잘하고 하면은 지금은 전혀 수혈하지 않고도 합니다.
음. 음. 아, 그래요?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까?
아.
네네네.
7 개 7, 3, 20.
7배를 쓰던 거를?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니까 굉장히 깊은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면은 아마 지금 수혈받는 것에 한 뭐 7, 80%는 전 줄일 수 있다고 봐요.
예. 음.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 고령화 사회로 가면은 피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헌혈은 30대, 20, 30대에서 하는 거고
그렇죠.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피를 쓰는 거는 60대에서 8배나 많이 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고령자는 많아지고,
음.
수술 받을 일이 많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헌혈자는 적으니까 어차피 피는 모자라게 돼 있고,
음. 네.
예.
특히 이 코로나 같은 이런 시기에는 헌혈이 안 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혈액이 부족한데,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주장하는 거는 헌혈은
음.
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헌혈은 해야 됩니다.
네. 예.
또 수혈도 분명히 해야 될 때는 있는데 우리가 수혈을 신중하게 해야 될 필요는 있다.
예.
왜냐?
음.
피도 없지만 수혈을 통해서 부작용이 너무 많이 노출이 됐고 그렇다는 거지.
음. 교수님, 그러면 질문이십니다. 지금 수혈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직 제일 불안한 건 정확하게 아직도 모르는 게 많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혈액형도 270개면 270분의 1이잖아요. 이 혈액형이 맞다는 가능성.
당신의 유전자가 나한테 온대잖아. <laughs>
<laughs> 그러면 이거는 제일 안전한 방법은 수혈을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 내가 수혈해서 내 피를 내가 저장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 아닙니까?
근데 예. 그렇죠.
내가 건강할 때 피를 계속 빼요.
피라는 거는 그
어.
그건 안 됩니까?
오랫동안 저장했을 수가 없어요.
아, 그건 안 돼요?
예.
<laughs>
냉동 뭐 270도 냉동.
아예 안 돼. 그렇게는 안 돼요.
안 됩니까?
예. 피가 보통 이제 우리가 쓰는 게 그 우리나라의 경우도 한 1, 2주 안에 그 헌혈된 걸 쓰는데, 예, 그렇게 뭐 21일 넘어가고 이러면은, 예, 그 피가 거의 의미가 없는
예. 아. 안 되는군요. 저장해 놓는다는 게 말이 안 되군요.
음.
피라서 수혈은 물론 이제 그 수술 직전에 보통 큰 수술 앞두고는 한동안은 저희 의사들이
아. 예.
음.
음.
한 2, 3주 뭐 2주 전 이렇게 그 자기 피를 좀 뽑아놨다가
음.
음.
예.
그걸 쓰기도 하고 했는데 그걸로 이게 커버되는 건 아니고 그게 좋은 방법 같지는 않고요.
음.
음.
제가 보니까 해보니까
예.
음.
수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고,
그래요?
음.
예, 굉장히 많아요. 제가 뭐
어떻게 수술을 하고 그럼 피가 나는데 어떻게 수혈을
아니, 그러니까 출혈을 줄이는 방법도 있고,
있고.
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과거처럼 그렇게 너무 놀래가지고 막 미리미리 막 수혈할 필요 없고,
그렇게 할 것도 아니고. 음.
네.
환자를 면밀히 관찰해서 꼭 필요할 때 수혈하려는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하고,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손이 많이 가죠. 근데 그리고 또 피를 빨리빨리 만들어낼 수 있는 약제들도
그렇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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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 뭐 고용량의 철분제 같은 게 이제 개발이 돼가지고,
아하. 음.
음.
제가 아까 왜 출혈이 나기 시작하면 우리 몸에서 8배나 빨리 적혈구를 찍어낼 수 있는 호르몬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근데 그 호르몬이 적혈구를 만들어내려면 철분이 필요하거든요.
예.
음.
근데 그런 철분도 이미 좋은 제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그러니까 지금은 1930년대 그 개념을 이제 버려야 되거든요.
아, 수술하기 전에 먹으면 되니까.
이제 100년이 지난 이 상태에서도 1930년대 주장했던 거를 가지고 의사들이 그 수혈 관리를 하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제 다 좋다 이거예요.
어. 어허. 어허. 음.
음.
수혈을 뭐 많이 해도 다 좋아.
네.
단 전제 조건이 뭐였냐면은 수혈을 해서 부작용이 없었으면은 제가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안 하겠는데, 이
예, 예, 예.
음음.
부작용이 있는 것을 신중하지도 않고 막 쓴다는 거는 굉장히 좀 경계를 해야 될 부분인데,
아. 예. 교수님, 교수님. 근데 왜 저희는 이런 얘기를 교수님한테 처음 들었을까요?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은데.
제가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는데 잘 안 듣더라고요, 사람들이.
예.
그리고 이거는 저의 어떤 저 독특한 가설이 아니라 이미 아는 사람들은 다 알고, 우리나라에서도 지난 한 10년 동안에 굉장히 많은 그 발전이 있어서요.
예. 예. 어. 예. 어.
과거에 그 무릎의 인공관절 수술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이제 어르신들 많이 봤거든요.
네. 네.
관절염 환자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예전에는 제가 데이터를 보니까 막 한 60, 70%가 수혈을 했어요.
음.
60, 70%가.
음.
아.
그 뭐 병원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
네.
예.
뭐 대학병원하고 또 전문병원하고 뭐 일반 병원 다르고
네. 어.
음.
어.
병원마다 좀 다른데, 뭐 참고로 이거 이런 말하면 근데 저희 병원에서는 내가 하도 얘기를 했더니 2% 미만이에요.
예. 음. 음.
수혈률이.
그러니까 동일한 수술에서 불과 10년 만에 60, 70%의 수혈이 2%로 줄었다.
음.
음.
수혈하지 말라고 하니까.
예, 그리고 근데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하면은 의사들이 반발이 심하고
예.
그렇기도 하고.
의사들을 깨우치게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강제가 아니고 스스로
음.
음.
자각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네.
음.
소홀했다.
음음.
음.
가장 넘기 어려운 허들은요, 관습이거든요.
네.
하기야. 예.
네, 그것에 대해서 좀 제대로 못했다는 거고, 이제 그래서 이번에 법도 바뀌었어요.
음.
뭐냐면 이제 정부에서 가이드라인은 만들어놨는데 수혈을 이렇게 할 때가 좋다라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었는데 한 번도 모니터링을 한 적이 없었는데, 이제 지금은 각 병원에서 수혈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있는지, 적정한 수혈을 잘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하겠다.
예. 어. 예. 어. 아. 음.
그래서 아마 이제 바뀌긴 할 텐데, 제가 오늘 언더스탠딩에 나와서 하려는 말은 환자들이 알아야 돼.
예. 예. 환자들이
그러니까 환자들이 왜 알아야 되냐면은 이제 수혈을 하겠다고 의사가 그럴 때는 이게 확실히 적절한 수혈이 맞죠라고 한 번은 좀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어. 예. 묻고 보수적으로 해 달라고 해야 되는 거군요.
그리고 가능하면 수혈을 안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적게, 적게.
그렇죠.
어.
그러면 안 해 줍니까?
근데 분명한 거는
즉? 네.
음.
사람의 생명이 위험할 정도까지 코너로 몰아놓으면서 수혈 안 하는 거, 그건 좀 반대예요.
아 물론이죠.
예, 예.
그렇죠.
그건 당연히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의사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약간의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좀 불안할 수 있잖아요.
예. 음.
그렇죠.
똑같은 건데도
음.
음.
나는 계속 지켜볼 거야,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지.
음. 예.
음음음.
내 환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음음.
그렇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관심을 갖고 계속 노력하면은
네. 네.
음.
계속 줄일 수 있고, 이 줄이게 되면은 환자의 감염률,
음.
예.
사망률을 급속하게 떨어뜨립니다.
음.
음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남의 피를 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 좀 등한시했다?
음.
좀 이렇게 경각심이 없었다?
그 약간의 피만 있으면 된다면 정말 자기 피 갖고 있는 게 제일 좋을 텐데
음. 네.
네.
그게 보관이 안 된다 하니
음흠.
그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인공혈액을 만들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쉽지는 않을
예.
깨끗한.
것 같아요. 그거는. 예.
아예 그건 또
음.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요원한 일일 것 같고, 어쨌든 지금의 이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든 간에 가급적 불필요한 수혈은 줄여야 된다.
음.
수혈이 장기이식과 같은 거다.
예, 아주
요렇게 기억을 해 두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아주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미션을 딱 어떤 메시지를 정확히 받으셨는데, 수혈은 장기 이식이지 빨간 수액을 맞는 게 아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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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영양제 맞듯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아니 근데 지금도요, 한 70년대 80년대에 제가 깜짝 놀랐는데, 70년대 이민을 가셨던 분이 우리 병원에 한번 오셨는데 이 보혈 주사를 맞고 싶다는 거예요.
예. 예.
자기가 좀 힘이 없다고.
보혈이요? 어.
그래서 이 보혈 주사가 뭐냐 그러니까 그게
<laughs> 네.
음.
수혈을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의 관습 속에는 피는 좋은 거,
어. 네. 좋은 거고. 어.
음.
남의 피를 받는 거, 건강한 사람의 피를 받는 건 좋은 거, 뭐 이런 얘기, 생각이 아직도 있는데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음.
네.
내게 좋은 남의 피는 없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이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어.
너무나 배가 고파서 지금 죽어가는 마당에는 뭐 인스턴트 식품 뭐 이런 거 뭐 좋으니 나쁘니 가릴 건 없잖아요.
어. 먹어야죠, 뭐. 네.
그렇긴 하지만 정상적인 상태에서 뭐 약간 좀 뭐
음.
어.
배가 좀 살짝 고플 정도 그럴 때는
배고프더라도.
어.
우리가 뭐 그런 음식을 굳이 먹으려고 안 하는 노력을 하는 것처럼 건강식을 먹으려고 하는 것처럼 의료에 있어서도 수혈은 우리가 의사들도 좀 잘 알아야 되지만
알겠습니다. 아하.
네.
알겠습니다.
일반 국민들도 수혈 그러면 한 번쯤은 고개를 갸우뚱하고 꼭
네.
음.
필요한 건 맞지요? 라고 하는 질문 정도는 좀 할 줄 알아야 되지 않냐는 거죠.
알겠습니다. <laughs> 채팅창에는 사슴피는 사람 피도 안 좋은데 지금 사슴피가 괜찮겠습니까? <laughs> 아, 네.
네.
그렇죠. 네.
야, 진짜 이 영상은 정말 의사 선생님들도 가능하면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뭐 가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예. 많이 뭐 보시면 좋겠네요. 예. 소비자들도, 의료 소비자들도 봐야죠.
그러니까 그렇죠.
음.
당신도 A고 A형이고 나도 A형인데 어떻게 우리 애가 B형이 나오냐?
음. 음.
이거 뭐냐? <laughs> 라고 할 때 수혈 받았나 보지 뭐.
<laughs> 야, 진짜.
아, 그건 아니. <laughs>
아니, 이상해.
아이,
논점을 흐리지 마, 논점을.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아, 엄청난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류가 아직도 많은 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모르는 게 여전히 많다는 걸 진짜 지각한 그런 시간이었네요.
자율주행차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지금도요, 매 초당 우리 세 사람의 몸에서는 240만 개의 적혈구가 찍어져요.
네.
240만 개의 생명이 매 초당 나오기 시작하고요.
네.
우리 몸에 있는 그 혈관, 피가 다니는 주행 도로가 지구 둘레 2배나 되는 혈관을 갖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 인간의 몸이라는 게 그렇게 단순치 않고 어메이징한데 자꾸 인간은 뭘 조금 안다고 해서 이제 끝나서 우리가 다 할 수 있어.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교만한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제 얘기는.
네.
안 기자는 혈액형 뭐예요?
저는 AB형입니다. <laughs> AB형이시잖아요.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교수님.
박정훈 교수님은 혈액형 뭐십니까?
좀 B형인데.
B형.
B형. 아, 남자다운
알겠습니다.
나쁜 남자, 나쁜 남자.
혈액형이군요.
<laughs>
<laughs>
<laughs> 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의 박종훈 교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 좀 보내주세요. 저희 언더스탠딩에.
네, 네.
네.
저희는 의학에 관한 한 뭐가 중요한지 그걸 누가 알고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잘 모르니까요. 예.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 알리셔야 될 게 있으면 예.
그렇죠. 네, 여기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좀 다양한 주제로
네.
네, 네.
들으면은 너무 재밌는 주제로 해서 그래서 저도 출연 신청을 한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이 기침을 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 최근 중국은 지난 10년보다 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중국 정부, 그들의 계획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중국의 정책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만든 언더스탠딩 특강 시리즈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 전문가 이철 박사의 강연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